자, 우리가 파워포인트에서 슬라이드를 만들 때 그 슬라이드마다 음악이나 음성 같은 오디오를 넣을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이제 삽입을 누르고 이쪽에 보면은 오디오 부분이 있는데, 뭐 여기는 오디오 녹음은 이제 직접 녹음하는 것이고, 이미 파일이 있다면, 오디오 파일이 있다면 여기에서 이제 불러와서 지금 선택된 슬라이드에 이제 넣으면 되겠죠. 그 예를 들어서 하나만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하나 이제 스피커 아이콘이 들어가면서 음악이, 오디오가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소리를 좀 줄여서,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슬라이드 쇼를 해보게 되면, 자, 이제 클릭을 해서 저 음악이 재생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제 음악이 꺼져 버리죠. 기존으로 돌아가면 다시 이쪽에 아이콘 클릭해 줘야 되고, 근데 이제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거는 여기에 음악을 집어넣으면 이게 슬라이드가 바뀌더라도, 그러니까 다음 슬라이드로 진행을 하더라도 그 음악이 계속 백그라운드에서 재생이 되게끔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이죠. 보통 발표할 때는 뭐 이런 경우가 굉장히 드물지만, 파워포인트에서 뭔가 이제 계속 슬라이드가 자동으로 넘어가면서 뭔가 보여줘야 될 때, 사진 앨범 같은 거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이제 안내 자료를 계속 사람이 개입하지 않아도 슬라이드가 넘어가면서 그냥 음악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한다라든가, 아니면은 파워포인트에서 만든 이 슬라이드 발표 자료를 동영상으로 내보내게 할 때 그 동영상 배경으로 음악이 전체적으로 쫙 깔리게 만들고 싶을 때, 이제 그럴 때는 이 음악을 슬라이드마다 집어넣게 되면 단절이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연결이 되게 해야 되겠죠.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 음악을 내가 이 음악을 쓰겠다고 하면 이쪽에 보면 여기 이제 재생이라고 하는 게 있고 오디오 형식이 있는데요. 여기는 뭐 별로 중요한 건 아니고, 이거는 요 아이콘의 모양을 제어하는 거기 때문에 음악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여기 이제 재생 버튼을 눌러서 여기에 보면 스타일 없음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고요. 이쪽에 백그라운드에서 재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해주면 이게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재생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슬라이드 쇼를 진행할 때 다음으로 넘어가더라도 계속적으로 음악이 재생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중요한 거는 여기 자동 시-, 실행을 하게 되면 슬라이드 쇼를 진행하자마자 자동으로 실행이 되는 것이고, 뭔가를 클릭한 다음에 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걸 하면 되는 것이죠. 꼭 마우스만을 이용할 때랑 일반적으로 뭐 엔터키를 칠 때라든가 여러 가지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모든 슬라이드에서 재생, 일단 여기를 선택해 놨으니까 그래 된 거고요. 반복 재생은 슬라이드가 굉장히 긴데 음악이 짧을 수가 있죠. 그러면 계속적으로 다시 반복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슬라이드 쇼를 진행하는 동안에는 요 음악 아이콘이, 오디오 아이콘이 나타나지 않게 이렇게 하는 것이고요. 요거는 이제 처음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건데, 슬라이드 쇼가 끝나면 우리가 이제 백그라운드 재생할 때는 뭐 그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의미가 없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슬라이드쇼를 계속 진행하거나 아니면은 파일에서 자, 내보내기를 해서 비디오를 만들면 되는 거죠. 비디오를 만들 때 여기 비디오 만들기를 하면, 제가 이제 비디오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풀 에이치디로 되어져 있는데 뭐 필요에 따라서 포케이까지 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슬라이드 한 장에는 자동적으로 오 초씩은 제대로 머물러 있게, 오 초가 지나면 엔터가 자동적으로 쳐지는 거죠. 비디오 만들기를 하고 제목을 확인하고 뭐 저장되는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내보내기를 합니다. 자, 이거는 뭐 간단한 거기 때문에 금방 동영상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동영상을 실행해 보게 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슬라이드가 넘어가면서도 음악이 연속적으로 연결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여기서 또 한 가지만 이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음악이 그 전체적인 슬라이드 길이에 맞지 않은 경우에는 아까 예제에서도 그랬지만 음악이 끝날 때 그냥, 그냥 딱 끊겨버리거든요. 그러면 좀 서서히 약간 힘이, 소리가 희미해지면서 끝나게끔 이제 그렇게 하는 거를 이제 페이드 아웃이라고 하는데, 이런 거를 이제 지정해주면 아마 더 좋을 겁니다. 보통 어, 뭐 삼 초에서 오 초, 오 초 정도, 한 삼 초 정도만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해서 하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특히 동영상을 만들 때, 뭐 발표할 때야 직접 하는 거니까 뭐 그게 끊겨도 큰 지장이 없지만, 이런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요게 좀 민감하게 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삼 초 정도로 하고 다시 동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와는 다르게 끝날 때 약간 희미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전체 슬라이드의 하나의 음악으로 배경을 채우는 방법을 확인해 봤고요. 이런 아이콘도 지금은 이렇게 쇼 동안 숨기기 이렇게 해서 안 보이게는 해놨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그 슬라이드 바깥쪽으로 치워놓으면 실제 슬라이드 할 때는 또 화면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도 좀 보기가 싫다면 우리가 작업할 때 이런 식으로도 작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